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모델링 작업은 잠시 중단을 하고요. 스케치업에서 볼트 너트를 좀 더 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모델링 작업을 할 때 너트 부분이 나오면은, 자, 이 부분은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음, 물론 실질적으로 제가 모델링 할 때 그렇게 또 설명을 드렸고요. 또 너트를 만드는 방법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어, 처음부터 끝까지 그 부분만 다룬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업 기본 툴 이용해서 볼트 너트를 만들 수는 있습니다. 뭐 아크 툴 이용해서 반원 형태로 만들고, 또 그걸 스프링 형태로 가공을 하고, 거기에 나사산을 가공하고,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는 있는데 단점이 있죠. 어, 우리 어떤 모델링을 할 때 어, 그런 부분이 필요해서 그렇게 만들었다면은 그거는 거기밖에 사용을 할 수가 없죠. 또 다른 규격이 필요할 때는 또 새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그 작업을 하기는 굉장히 어, 소모적이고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거는 어, 루비를 이용해서 좀 더 쉽게 그리고 편리하게 어, 반복적으로 재사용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작업하는 걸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루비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루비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 일단 윈도우 메뉴에서 자, Extension Warehouse로 들어갑니다. 자, 검색창에 자, 음, fasten이라고, fasten이라고 입력을 하시고요. 보면은 타이틀에 하나가 뜨죠. 자, 이피 Fastener and 뭐 Threaded Hole 뜨죠. 얘를 클릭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한 개의 결과가 출력이 됩니다. 자, 클릭을 해서 네, 화면이 나오면요. 오른쪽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하십시오. 저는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뭐 생략을 하고 여러분들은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설치가 되어도 얘는 toolbar가 생성은 안 됩니다. 대신에 자, Tools 메뉴에 보면요. 이피 Fastener and Holes라고 메뉴가 하나 생성이 되었죠. 자, 이 부분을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하나 출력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 있죠. 자, 첫 번째 줄, 첫 번째 거는 어, metric이라고 되어 있고, 두 번째 거는 에스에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metric이라는 것은 밀리미터 단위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두 번째 거는 인치 단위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뭐 어차피 밀리미터를 쓰니까 첫 번째 거 선택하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줄에 있는 거는 첫 번째 threaded 되어 있는 거는 어, 나사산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모델링 작업할 때, 자, 이 부분이 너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는 게 주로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은 드릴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그냥 관통하는 구멍을 뚫는 겁니다. 우리가 드릴 가지고 구멍 뚫은 것처럼 그렇게 만드는 게 이해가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줄에 있는 거는 말 그대로 볼트를 만들거나 아니면 너트 자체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어, 이 사이에 끼우는 와셔를 만들거나 그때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제 사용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볼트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볼트를 클릭해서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옵션에 볼트 사이즈가 나오죠. 자, 이걸 클릭을 해보면은 엠 일부터 엠 삼십까지 이 볼트의 그 구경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보통 우리가 쓰리디 프린터로 얘를 출력을 한다면은, 음, 엠 팔보다 작은 거는 출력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제가 에프디엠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노즐 구경에 따라서 오차 범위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작은 거는 아무래도 오차가 좀 생깁니다. 그래서, 음, 이게 정확하게 체결이 잘 안 된다든지 나사산이 쉽게 뭉개진다든지 그런, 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엠 팔보다 큰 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잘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한 엠 십 정도로 줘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것은 요거는, 어, 볼트의 퀄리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엑스트라 파인으로 갈수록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좋아지면서 대신에 세그먼트 개수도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 말은, 어, 스케치업이 많이 힘들어 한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걸 해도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자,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 있는 옵션은 이거는, 어, 순수한 볼트 부분의 길이를 이야기합니다. 즉 헤드 부분을 제외한 볼트 날 부분의 길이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십 밀리미터인데 여기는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십 밀리미터 또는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삼십 밀리미터 하고요. 자, 헤드 타입은 육각 형태가 있고, 그리고, 어, 육각 렌치를 쓸 수 있는 이런 형태가 있고, 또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형태가 있고, 또 무두 볼트라 그러죠. 어, 헤드가 없는 형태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서 원하는 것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full length thread, 이거는 뭐냐면은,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뭐 include washer라고 되어 있죠. 저 와셔를 포함해서 이 길이를 줄 건지, 아니면은 와셔를 빼고 이 길이를 줄 건지, 그걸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위에 걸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를 하면은, 자, 볼트가 하나 만들어졌죠. 우리가, 어, 필요한 부분에 갖다 놓고 클릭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겠죠. 자, 이 부분은 정확하게 이 부분이 아마 삼십 밀리미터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십 밀리미터가 나오겠죠. 자, 헤드는 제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만들고 나면은 그룹이 아닌 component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omponent를 풀고, 만약에, 어, 우리가 이 헤드는 필요가 없고, 어, 아랫부분만, 실제 이 볼트 부분만 필요하다. 그래서 그 볼트 부분을, 어, 내가 만든 어떤 모델링에, 어, 이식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가 있을 수 있죠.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어, 여기에 어떤 도형을 하나 그리고, 여기에 이 아랫부분만 이식하고 싶다. 그럴 때는 위에 거 지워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지워주시면 됩니다. 삭제. 그러면은 아랫부분만 남죠. 자, 여기에 면이 없으니까 면을 그어서 만들어 주시고요. 얘만 따로 복사를 해서 어디 갖다 놓으면 되겠죠. 그렇게 편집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얘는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번 너트. 너트는 말 그대로 뭐 너트입니다. 그냥 이것도 똑같겠죠. 규격 선택하시고, 그리고 음, 타입 선택하시고, 자, 요거는 한, 한 가지밖에 없어요. 육각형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케이 하시고요. 이렇게 만들어지죠. 갖다 놓으면 이렇게 너트로 출력이 됩니다. 자, 아까 볼트와 얘를 출력하면은 체결이 됩니다. 아주 잘 됩니다. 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얘도 지우겠습니다. 자, 이거는 사실상 우리가 자주 쓰는 건 아니고요. 어, 실제 많이 쓰는 건 따로 있겠죠. 자, 와셔는 뭐 여기서 굳이 안 만들어도 만들기 쉬우니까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실제 우리가 많이 쓰는 거는 이 부분이 될 겁니다. 우리가 어떤 모델링을 하면서, 자, 이 부분은 어, 볼트 구멍입니다. 즉 볼트를 체결할 수 있도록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거기에 쓰는 게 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걸 클릭을 하시고 들어가 보면은, 자, 엠 팔, 아, 요거 하기 전에 먼저 도형을 하나 그려야 되겠죠. 자, 하나 그려 놓겠습니다. 대충 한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정도. 예, 이렇게 하나 만들어 두고 시작할게요. 자, 여기도 들어가 보면은 사이즈 나오죠. 자, 여기에 몇 미리 볼트를 체결할 수 있는 너트 구멍을 뚫을 것이냐 이거죠. 그래서 십 밀리미터 선택하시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퀄리티는 첫 번째 걸로 하시고요. 자, 세 번째는 옵션인데, 자, 이게 첫 번째 있는 거는 관통입니다. 관통. 즉, 이 도형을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완전, 완전히 관통하는 볼트 구멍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은 일정한 깊이가 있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의 구멍을 뚫을 것이냐, 그걸 선택하는 겁니다. 자, 이걸 해보면은 일단 해볼까요? 음, 자, 첫 번째 거 오케이 하면은 이렇게 생겼죠. 얘를 여기 갖다 놓고 클릭을 하면요, 이게 잘 안 됩니다. 잘 안 되죠. 자, 너트 구멍이 아니라 그냥 구멍이 하나 뻥 뚫려 버렸죠. 이거는 그냥 우리가 이게 원을 그리고 얘를 지운 것과 똑같단 말이죠. 차이가 없잖아요. 자, 본래는 이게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관통되는 너트 구멍이 생겨야 됩니다. 그런데 어, 이 루비 자체가 이천, 그러니까 스케치업 이천십오 버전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상위 버전용으로 업데이트가 잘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이렇게 오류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해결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할 수는 있습니다. 그것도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다시 돌아갔어. 그래서 관통하는 형태는 현재 우리 스케치업 버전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통하는 형태는 쓰지 마시고요. 어, 오른쪽 내가 깊이를 주는 이 부분을 주로 쓸 거예요. 만약에 얘가 아까 이십 밀리미터였죠. 내가 십 밀리미터 깊이만큼 들어가는 너트 구멍을 뚫고 싶다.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길이를 십 밀리미터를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케이. 자, 생겼죠. 여기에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정확하게 십 밀리미터가 들어가는 너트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잘 되죠. 그럼 이걸 응용을 하면은 이 관통하는 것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얘가 이십 밀리미터예요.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자, 이겁니다. 여기에 이십 밀리미터로 주는 거예요. 이십 밀리미터. 그리고 오케이 하고, 자, 여기에 갖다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아랫부분은 안 뚫리죠. 그죠? 얘는 지금 component로 되어 있기 때문에 component 해결, 해제를 해 주시고요. 얘를 지워 주시면 됩니다. 지우면 관통이 되죠. 자, 이렇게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아까처럼 관통되는 게 안 된 데서, 어, 이 루비가 필요 없다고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너트 구멍 뚫는 거 쉽죠? 그래서 제가 모델링 중간에, 자, 이 부분은 너트 구멍이니까 너트 구멍으로 작업하겠습니다. 그럴 때 이 방법을 쓰시면 됩니다. 단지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뭐냐면은, 음, 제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은 이 부분 세그먼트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얘, 얘가 한번 볼까요? 자, hidden geometry 보면 아주 복잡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Geometry 자체가. 그래서 이 부분으로 만들고 나서 우리가 다른 도형 작업을 하고 그걸 또 그룹화 시켜서, 어, solid tool 이용해서 합치거나 빼거나 이런 작업하거나, 자, 그럴 때 이 부분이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작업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많이 버벅대는 현상이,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모델링 할 때 그 말씀 드린 적이 있죠. 자, 이 부분은 너트 구멍을 뚫어도 되지만은 그 다음 작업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제가 구멍만 뚫어 놓겠습니다. 너트 구멍은 직접 뚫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에 있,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뚫을 수 있지만은, 음, 이, 자, 이 다음 작업이 스케치업이 많이 힘들어 하기 때문에 제가 생략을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특별히 없습니다. 다 했죠. 자, 요런 기본 기능만 가지고도 우리가 볼트를 만들고 너트를 만들고, 실제 우리가 이런 너트 구멍을 모델링 할 때마다 어, 길이대로 또는 구경대로 뚫어야 된다면은 스케치업 기본 기능 또는 뭐 유튜브 보면은 bolt 너트 만드는 방법 많이 나오죠. 그 방법대로 하다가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리고 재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다고 보면 되겠죠. 자, 그럴 때 이 기능을 쓰면은 굉장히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